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430장 찬송하겠습니다. 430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9장, 창세기 9장 14절로 15절입니다. 창세기 9장 14절에서 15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아멘. <clears throat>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이런 말이 있지요. 무엇인가 크게 놀란 일이 있으면 그것과 비슷한 일이 딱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순간 그 사람은 공포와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요즘 말로 멘붕이 오죠.
요즘은 이런 거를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뭐 이런 말로 얘기를 합니다. 어떤 일을 겪은 아주 나쁜 일, 충격적인 일을 겪은 사람은 그것과 비슷한 상황에 놓이게 되면 공포에 질려서 그야말로 멘붕에 빠진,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멈춰버리는, 생각도 멈추고 몸도 멈춰버리는 그런 증상을 겪어요. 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는 굉장히 심각한 질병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후천적으로 어떤 외부의 충격에 의해 생긴 정신적 트라우마. <clears throat> 요즘 사람들은 이런 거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요. 그래서 예전에는 정신병원 다닌다 그러면은 미친 사람 뭐 이렇게 취급했지만, 요즘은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반드시 그 사람은 정신과 치료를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그 사람에게 큰 장애로 남지 않도록 세심하게 배려해야 되는 거죠. 홍수가 있었습니다. 노아의 홍수. 하나님께서 세상을 물로 심판하셨죠. 그때까지 사람들은 그런 것을 본 일이 없어요. 그때까지 비가 하늘에서 왔는지 안 왔는지, 아마 비는 왔었을 거예요. 농사를 졌잖아요. 아벨이 농사 짓는 사람이었으니까 비가 없이 농사를 지을 수는 없었을 거니까 모르겠어. 성경에 다른 기록은 없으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 자연을 통한 계시를 보면 비와 바람과 햇빛 이런 것들이 곡물을 자라게 하는 원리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볼 때에 비는 왔었을 것이다. 그런데 홍수 이전만 해도 비는 은혜의 상징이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지는 은혜죠. 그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겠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홍수가 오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 홍수가 올 때 우리는 겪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홍수를 한번 겪어본 사람들은 이거 조금은 이해할지도 모르겠어. 요즘은 홍수 별로 우리가 못 겪어보죠. 옛날에는 많이 겪었죠.
여기 구로동도 홍수 많이 겪었을걸?
여기는 안 겪고 요 문래동까지야.
문래동까지. 옛날에 여기도 비 오면 막 그 장화 신고 다니고 그러지 않았어요? <laughs> 옛날에는 그런 일이 많았어요. 제가 살던 저 용답동도 그 비가 많이 오면 저지대에 있는 집들, 특히 반지하 사는 사람들은 그냥 물이 다 넘쳐나서 물 퍼내기 바빴어요. 기생충이라는 영화에 보면 그 반지하에 물 들어오는 거 보이죠? 그게 진짜 영화가 아니고 현실이었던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은 워낙에 하수시설이 잘 돼 있어서 또 예보가 잘 돼가지고 미리 조절을 잘 하는 거죠. 근데 하여간 그런 일을 겪은 사람들 홍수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노아의 홍수는 그런 홍수와는 차원이 다른 거죠. 그야말로 세상이 다 뒤덮이는, 살아남은 노아의 가족들 8명 홍수를 봤을 거 아닙니까? 배가 두둥실 떠올라. 기분이 좋았을까요? 세상은 다 뒤덮였어. 배가 이 바다가 아닌 바다지. 바다는 아니지만 바다 같은 그 무리를 떠돌아다니는 동안 이 창문을 열고 봤을 거 아닙니까? 40일 주야를 비가 내리는데 비가 어떻게 오는지 억수로 진짜 하늘이 뚫린 것처럼 막 쏟아지고, 비가 그쳤지만 아무것도 보이는 게 없어. 물만 보여. 여러분, 야, 우리는 살았다. 기분이 좋았을까요? 아니요. 두려웠죠. 야, 우리밖에 없구나. 여러분, 물이 그 다음부터는 얼마나 무서운지 알게 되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배에서 내려가지고 이제 농사도 짓고 가축도 짓는데, 농사 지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비 좀 오게 해주세요. 기도했을까 안 했을까? 여러분, 빗방울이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비를 주시는데 빗방울이 떨어질 때 처음에 기분이 어땠을까요?
또 두려워서가.
<laughs> 충격이죠, 충격. 빗방울만 두두둑 소리만 나면 홍수 나는 거 아니야? 우리가 또 뭐 잘못했나? 충격이잖아요. 세상 경험해보지 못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트라우마, 이거에 빠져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홍수로 인한 트라우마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치료해 주시는 걸로 보내주신 게 있는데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무지개. 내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이게 하나님의 무지개 언약이에요. 이 언약이 없었다면 그 다음부터 사람들에게 물은 그야말로 두려움의 상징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물이 우리 인간이 생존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요건이죠. 산소와 더불어서 물이 없으면 사람은 살 수가 없습니다. 모든 생명은 물에 의존해서 살아갑니다. 이 물은 생명의 원천이에요. 그런데 이 생명의 원천으로 주신 물이 저주와 공포의 상징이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그 트라우마를 무지개를 통해서 치료하시고 다시 비를 내려주실 때에 그 비가 은혜의 단비인 것을 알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십니다. 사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우리도 가지고 살 수밖에 없어요. 특별히 죄로 인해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아요. 여러분, 근데 내가 아이고 내가 죄 졌구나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지요. 아이고 내가 죄 졌네. 그런데 그 아이고 내가 죄 졌네 하는 순간이 꽤 많이 있는데 아이고 내가 이제 벼락 맞아 죽겠구나 이런 생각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왜 안 해요? 죄 졌으면 죽는다고 그랬는데 왜 안 하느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그랬으니까. 이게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다. 마틴 루터가 왜 신부가 됐느냐? 마틴 루터는 원래 법학자가 되려고 그랬어요. 대학생 때 법학을 공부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얘가 어느 날 성당에 가서 예배 드리는데 죄에 대한 설교를 듣고 이렇게 길을 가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지면서 벼락이 치는 거예요. 벼락이 치는데 자기 옆에 있던 큰 나무가 벼락에 맞아서 팍 쓰러지는 걸 봤어요. 야, 죄 지으면 벼락 맞아 죽는구나. 벌벌벌 떨면서 회심을 했어요. 내가 죄의 종이 되겠습니다. 이 죄에 대한 두려움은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되고 있는 거죠.
우리는 날마다 죄를 짓습니다. 날마다 죄 진다고 하니까 지금도 죄 짓고 좀 이따도 죄 짓고 이런 건 아니지만 살다 보면 매일매일 죄 안 짓는 날이 별로 없을 거예요. 사람을 아예 안 만나고 혼자 살아도, 저도 혼자 뭐 아무도 얘기 안 하고 혼자 지내는 날도 있어. 그런데 운전대를 잡고 가잖아요. 운전대 잡고 1시간만 운전하면 죄를 몇 번은 져. <laughs> 마음속으로 아유 저놈, <laughs> 아유 저 나쁜 놈 뭐 막 하면서 <laughs> 죄를 마음으로 짓는 것도 죄라고 주님께서 그러셨거든요. 마음으로 간음하는 자마다 간음한 자라고, 음란한 생각을 품는 자마다 간음한 자라고. 죄된 생각을 품는 자마다 죄 짓는 거죠. 어쨌든 매일 죄를 짓고 있지만 우리가 죄에 대한 공포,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는데 죽음에 대한 공포, 이것을 안 가지고 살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용서해 주셨기 때문이다. 그리고 여전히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시기 때문이다. 오늘도 우리는 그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최초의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주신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언약이 무지개였어요. 지금 우리의 죄에 대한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언약이 바로 십자가 언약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매일 보고 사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해서 그런 트라우마 없이 이 세상을 살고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몰라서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laughs> 죄를 져도 지옥 간다는 걸 믿지 않으니까, 죽는다는 걸 믿지 않으니까. 근데 우리는 너무 잘 알거든요. 잘 알지만 죄에 대한 트라우마 없이 두려움 없이 살 수 있는 이유는 은혜가 더 크기 때문이다. 은혜의 언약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도 주의 은혜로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기도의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우리는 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이지만 무지개를 통해서 다시는 홍수를 내리지 않겠다고 은혜의 단비를 주시겠다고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를 통해서 다시는 너희 죄를 묻지 않겠다고, 너희를 죄인이라 하지 않고 예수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딸이라고 해주시겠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을 믿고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죄인들 다시 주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무지개의 언약으로, 십자가의 은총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살아가는 귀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세상에 지지 않고 두려움 없이 공포에 떨지 않고 평안을 누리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성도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